널 사랑해 baby.
20만 축하합니다. 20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려욱의 아지트 구독자 여러분, 20만 축하합니다. 오, 지금 하트 수도 300만 개? 많은 거예요, 이거? 되게 많은 거예요? 헉, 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가슴 하트! 들 너무 오래 기다렸고 미안한 마음이 큰데 한 곡 한 곡 너무 열심히 준비한 노래들이니까 매일매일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진짜 인도네시아 지금 제가 확인을 며칠 동안 못했는데 100만 회가 넘게 진짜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야, 시청자 수 7만 돌파! 좋아할 줄 알았지 내가? 7만밖에 안 돼 지금. <laughs> 지금 한지 몇 시간 되나 됐는데 지금 얼마나 됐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조회수는 사실 아직 제가 <laughs> 조금 부족해요. 예, 조금 더 많이 나와야 돼. <laughs> 여러분들 오늘 이거 영상 다 끝나면 한 번씩 또 봐주시는 센스.
네. 8,000분이 한 번씩 다 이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예.
6분짜리라서.